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역별 기출 분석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기출 분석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스포츠 사회화 중에서 2007년 15년 문제를 놓고 공부를 해볼 건데요. 자, 스포츠를 통한 사회화 중에서 이 캐넌의 참가 유형에 대한 문제입니다. 지문을 읽어보면 영이라는 학생이 복싱을 좋아하고 어떤 선수를 열광한다는 그런 말이 나오죠. 그래서 이 캐넌의 참가 유형에서는 행동적 참가, 인지적 참가, 정의적 참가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좋아하고 열광한다라는 이 키워드를 잡아서 정의적 참가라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정의적 참가의 개념은 뭐 어떤 스포츠나 어떤 선수에게 자신의 감정적인 성향을 표출하거나 뭐 열광하는 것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2007년 15년 문제를 보고 우리가 이제 출제 영역을 먼저 분석을 해야죠. 출제 영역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캐넌의 스포츠 참가 유형 또는 참가 형태 세 가지가 됩니다. 행동적 참가, 인지적 참가, 그리고 정의적 참가가 있고 세 가지 중에서 정의적 참가가 답으로 나왔죠. 그렇다면 다음에는 이 영역에서 또 출제가 된다면 뭐 행동적 참가나 인지적 참가가 나올 수가 있고 아니면 정의적 참가가 다시 한번 나올 수가 있겠죠. 행동적 참가에는 1차적 참가, 2차적 참가라는 말이 있고 이 뒤에 보면은 뭐 생산자, 소비자 뭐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1순위로 공부를 하셔야 되죠. 왜냐하면 기출이 출제된 영역이기 때문에 1순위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 행동적 참가와 인지적 참가는 뭐 기출에 포함된 영역이므로 1순위 또는 2순위라고 볼 수 있는데 반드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나왔던 문제를 분석하는 거죠. 이 지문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를 놓고서 또 출제 영역을 분석한 후에 향후에 어떤 문제가 출제될까 우리가 예상 문제를 또 예상 영역을 또 공부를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예상 영역이라는 큰 범주로 또 공부를 해봅니다. 자, 캐넌의 참가 유형 또는 형태의 하위에는 참가 유형이라는 또 목차가 있어요. 여기에는 일상적 참가, 주기적 참가, 일탈적 참가가 있고 이 일탈적 참가는 1차적 참가와 2차적 참가로 또 세분화가 됩니다. 1차적 참가는 뭐 무언가에 탐닉하는 것, 그래서 생계를 내팽개치고 운동만 하는 사람을 볼 수 있고 2차적 참가는 스포츠 도박 같은 걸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그 선생님들이 공부하실 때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 것들 있잖아요. 뭐 세 가지로 나뉘고 네 가지가 있는 것들, 그런 것들 참 문제 내기 좋죠. 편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잘 보셔야 되는데 2007년 15년 문제에 캐넌의 참가 유형 문제가 출제된 이후에 이거를 공부한 사람이라면 예상 영역으로 이 참가 유형 이 부분을 아마 꼽아서 공부를 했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같은 영역에서 문제가 2012년 13번 문제가 나왔어요. 자, 보면 민수의 변화 과정인데요. 자, <coughs> 한번 읽어볼까요? 방과 후 축구활동 초기에는 참여 자체 만족한다. 실력이 향상되고 친구가 많아졌다. 적극적으로 참여하였고 승리에 대한 가독한 집착으로 할 일을 하지 않으면서까지 축구에 몰입하는 경우가 발생한다. 자, 이 2012년 13번 문제는 이 스포츠를 통한 사회화에 대해서 참 많은 것을 공부하고 또 많은 것을 이제 캐치해낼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 지문만 보면은 우리가 아까 이 2007년 15년 문제를 보면은 여기서는 행동적 참가라고 볼 수 있겠죠. 만약에 문제를 다음 뭐 지문을 읽고 민수의 참가 유형의 명칭을 쓰시오 하면은 행동적 참가가 되겠죠. 왜냐하면 민수는 너무 열심히 참여를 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이 문제 자체도 중요하지만 보기도 중요해요. 객관식은 1번 비조직적 스포츠에 참가하고 있다. 이 우리가 또 파악해야 될 것으로 참가의 수준이 있습니다. 이 비조직적 스포츠와 조직적 스포츠. 비조직적 스포츠는 약간 아마추어, 그 조직적 스포츠는 엘리트 스포츠라고 보면 되겠죠. 그럼 당연히 무언가를 지향하는 것도 다르겠죠? 이런 거 공부하셔야 됩니다. 예상영역이에요. 2순위, 3순위 되는 거죠. 그 다음에 2번에서 사회학습 이론. 예, 사회학습 이론에서 코칭. 그래서 사회학습 이론은 관찰학습, 코칭, 강화를 통해서 뭐 사회화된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이론인데요. 이 사회학습 이론은 또 이 사회화 이론이라는 범주의 하위에 속해 있는 거예요. 사회화 이론에는 역할이론, 사회학습 이론, 준거집단 이론 세 가지가 있으니까 우리가 사회학습 이론이 기출이 되었으면 당연히 그 옆에 있는 역할이론, 사회학습 이론, 준거집단 이론을 골고루 공부를 하셔야겠죠. 그죠? 3번 민수의 태도 변화는 역할 행동에서 비롯되었다. 자, 이거를 그냥 공부를 안 하신 상태에서 보면 아, 저렇구나, 역할 행동에서 변화되었나 보다 하겠지만 이 사회학에서는 태도의 변화 6가지라고 우리가 청킹 짜면 방모, 입조, 동역으로 외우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역할 행동이 나왔기 때문에 뭐 방어기제 약화, 모방행동, 입장의 변화, 조건의 동조, 조건의 부합, 뭐 동조행동 이런 게 나왔죠. 이거 다 외워야 되죠. 그래서 이 방모, 입조, 동역을 다 외우는데 선생님들 주의하셔야 될 게 방모, 입조, 동역 이거 6개 외워봤자 답을 못 쓸 수가 있어요. 방모, 입조, 동역이 어떤 건지 확실하게 이해를 해야지 시험장에서 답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4번은 이제 좀 뒤에 나오는 일탈에 대한 거고요. 5번 민수의 행동은 2차적 일탈 참가. 아까 2007년도 15년 문제를 보고서 예상 영역으로 우리가 일탈적 참가를 예상영역 꼽았는데 5년 후인 2012년도에 틀린 보기로 2차적 일탈 참가가 나옵니다. 여기 미음 보면은 할 일을 하지 않으면서까지 축구에 몰입한다. 이걸 보면은 아까 제가 1차적 일탈은 뭐에 탐닉해서 생계를 내팽개치고 할 일을 하지 않으면서 운동을 한다, 축구를 한다. 그래서 이 부분은 1차적 일탈 참가가 답인데 틀린 답으로 2차적 일탈 참가가 나오게 됩니다. 그죠? 5년 만에 예상했던 게 나왔어요. 틀린 보기로.
그 다음에 작년에 2021년도에 B형 8번 문제에 보시면 참가의 유형 문제가 드디어 답으로 등장합니다. 10년 동안 <clears throat> 예상 문제로 잠들어 있던 건데요. 자, 캐넌과 슈츠의 스포츠 참가 유형 분류에 따라 밑줄친 니은에 해당 유형 보면은 심지어 공부나 자기 할 일을 등한시한 채 축구 연습. 야, 이거 보면은 12년 13번 문제를 그대로 갖고 왔다고 해도 무방하지가 않을 정도로 지문이 유사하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출 분석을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이 지문 분석을 하고 보기 분석을 해서 출제 영역과 예상 영역을 공부한 다음에 문제가 나오면 맞추는 거죠. 그래서 기출 문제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 사실은 이제 연습 문제를 좀 만들면서 다른 선생님들께는 이렇게 좀 공유를 해드렸던 적이 있어요. 자, 제가 했던 게 스포츠를 통한 사회에서는 캐논의 참가 유형이 눈이 갑니다. 지도서에 나왔던 것 같고요. 제가 눈이 갔던 이유가 뭐 다른 데 있지 않고 오랫동안 안 나오기도 했고 지도서에 최근에 이 영역이 출제가 됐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한번 언급을 했었고, 마찬가지로 이제 아노미 이론, 과거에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5번인가 6번. 단일 이론 중에서는 아노미 이론이 제일 많이 나온 축에 속하는데 안 나왔는데 최근 뜨냈죠. 물론 두 문제 다 비교적 쉬운 문제였지만 과거 기출을 분석을 해서 내가 예상을 하고 공부했던 사람과 그냥 교재에 나와 있으니까 공부를 했던 사람과는 시험장에서 이걸 받아들였을 때의 그 느낌이 다르죠. 이 공부를 제대로 하시고 기출 분석이 제대로 되신 분들은 예. 아, 이거는 지금 8번 문제 나왔군요. 아까 이 지문만 보면은 과거의 기출이 생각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이 지문을 보면, 그죠? 이 지문과 이 문제를 보면은 과거의 기출, 아, 12년도 13번 문제 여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문제의 지문 정도가 생각날 정도로 기출이 되면은 뭐 그 부분, 그 정도면 기출이 완벽하게 됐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이제 기출 분석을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문제를 한번 봐볼까요? 스나이더의 사회화 전이, 이것도 정말 많이 나왔거든요. 스나이더의 스포츠를 통한 사회화 전이 변인과 관련 4가지 이게 나왔죠. 그 다음에 2008년 11년도에 이게 처음 나온 거예요. 제가 이제 이 구성상 8년도 11년도에 나오고 13년도. 자, 보시면 특정 조건, 결정 요인, 이게 그대로 17년도 10번에 또 나옵니다.
예, 최근에 나왔던 스나이더의 주장에 증거하여 전이에 영향 미친 요인 두 가지. 그래서 기출문제만 8년도 거, 13년도 거 잘 풀어서 스나이더 사회와 전이에 대한 내용을 잘 정리하신 분이라면 17년도에 이거를 맞출 수가 있겠죠. 저도 17년도에 이제 처음 초수로 시험 봤는데 여기서 이제 이 상징적 상호작용론은 제가 공부를 그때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상징적 상호작용론도 과거에 기출이 됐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초수이다 보니까 기출 분석도 제대로 못해서 상징적 상호작용론이 어떤 건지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이 문제는 틀려버리고 이것만 맞았죠. 이거는 뭐 그래도 기출을 좀 봤으니까 그렇게 맞췄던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출 분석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뭐 이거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를 예전부터 마음은 많이 먹었었는데 시간도 없고 여력도 없어서 못 찍고 있다가 한번 생각이 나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예, 부족하지만 아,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면 되는구나. 이제 간단하게라도 조금이라도 이제 여러 선생님들이 공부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